안녕하세요, 중고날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G 꼬망스의 경쟁 상대인 삼성의 아기사랑 통돌이 세탁기입니다. 이 제품은 삼성에서 만든 아기사랑 세탁기 통돌이 세탁기로 LG 꼬망스보다는 조금 적은 용량인 3kg의 세탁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LG는 드럼 방식을 채택하고 삼성은 통돌이 방식을 채택하여 조금 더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아이들의 위험 방지를 위한 이중 도어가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렇게 먼지 거름망이 있어 드럼 세탁기에서 이 먼지망이 없어 먼지들이 고무 패킹에 끼는 반면 이런 먼지망이 있어 이게 드럼과 같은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이 제품은 앞선 터치 조작부를 갖고 있는 꼬망스와는 달리 버튼식 조작부를 갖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제품도 겉에 스테인리스 처리 같은 것을 하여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꼬망스보다는 디자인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중고날드였습니다.